자, 지금 루닛이라는 기업이 진짜 어디까지 갈지 참 뭐 좀 궁금한 그런 종목인데, 뭐 급등이 그렇게 크게 나온 패턴도 아니고 꾸준히 계속 올라가는 이런 녀석이기 때문에 옛날로 치면은 진짜 열 배는 올랐죠, 진짜. 어, 그래서 자, 실제로 벌어들이는 돈은 정말로 없습니다. 그냥 얘들은 의료 에이아이 하나라고 가지고 가는 거죠. 근데 문제는 외국인들이 의료 에이아이에 대한 관련주를 정말로 좋아해요. 그러니까 외국에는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에 대한 좀 회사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우리나라가 좀 어떻게 보면 있는 편인데, 지금부터는 이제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에 대한 이 분석 자체를 포기한 종목입니다. 루닛, 루닛도 이제 마찬가지로 옛날 이차전지랑 같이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죠. 루닛도 이제 그런 단계가 왔는데 이번에 엄청 또 올렸죠. 이런 거는 지금 뭐, 뭐 암도 정복하는 사업부도 추가되고 막 호재가 막 터져요. 근데 문제는 결국 기업은 영업이익이 어느 정도 나와야지 거기에 대한 맞춤 value로 해서 또 평균으로 회귀하게 되는데, 지금 에이아이 관련이 계속해서 뜨고 있고 하필 또 의료 에이아이 관련은 세계 혁명이에요. 어떻게 보면 진짜 특히 생명을 다루는 그런 쪽에 에이아이가 들어간다? 그럼 더 정확도가 높을 거고 우리 인간이 파악하지 못한 것도 보겠죠, 당연히. 아무튼 에이아이 플랫폼 기업으로 좀 진화하련다, 하락하겠다. 이번엔 십 주년, 뭐죠? 십 주년 간담회에서 말했어요. 원래는 에이아이 솔루션 기업이었는데 우리는 이제 에이아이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를 하겠다. 그래서 암 선별 진단에서도 자율형 에이아이, 뭐 에이아이 기반 암 위험 측정 예측도, 뭐 그다음에 전신 엠알아이 솔루션 뭐 이런 거를 동시에 싹 다 진단해버려서 한번 들어가 버리면 그냥 온몸을 스캔해가지고 다 나오는 거예요, 그냥. 그런 걸 좀 한다는데 또 이번에 유상증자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갔잖아요. 여러분들 유상증자 한다고 밝혔는데 왜 올라가냐 이거예요. 유상증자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주요 주주들이 참여하는 유상증자가 있고, 그 다음에 삼자 배정, 그 다음에 공모, 공모가 여러분들에게 뿌리는 거죠. 삼자왕 공모는 솔직히 유상증자가 악재예요. 근데 주요 주주들이 유상증자에 참여한다는 거는 나는 주요 이 주주인데 나는 주식을 더 담겠다. 왜냐? 우리 회사는 나에게 큰 돈을 벌어주고 전망이 정말 좋은 걸 나는 알기 때문에. 아, 경영진 자체에서 그렇게 얘기하면은 이거는 뭐예요, 여러분들? 그냥 이 회사는 진화를 하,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주요 주주에게 뿌린 유상증자 어, 이런 거는 무조건 사야 돼요, 진짜. 이게 포인트다. 아무튼 증자도 여러 종류가 있고 어, 거기에 대한 맞춤, 예, 하락하는 증자가 있고 올라간 증자가 있겠지만은 무상증자도 결국은 떨어집니다. 근데 이런 유상증자는 이 기업의 전망을 더 확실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거기 때문에 정말로 저 우리가 주목하게 봐야 되고, 또 루닛이 문제는 이제 어디까지 가서 어디까지 팔아야 되냐, 이걸 좀 설명드려야 될 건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갑론을박이 많아요.
네, 뭐 결론을 말씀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도 뭔가 주식을 살 때 확신이란 게 생겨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 기다리지, 맞잖아요. 그러니까 확신도 없고, 왜 확신이 없어요? 정보가 없으니까. 이 정보가 진짜 맞고 이거에 대한 전망이 밝으면은 확신을 가지게 되고, 오, 나는 이거 씨 세 달은 들고 갈 거야 라는 생각으로 가지고 있으면 돈 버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없어요. 왜냐? 이게 없으니까. 맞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소통방을 또 운영하고 있잖아요. 웬만하면 좀 제 소통방에 들어오신 걸 좀 추천을 드리고, 뭐 많이들 이용하고 계세요. 다른 분들도 들어오시면 안 나갑니다. 잘 진짜. 그래서 이 소통방에 대해서 어떻게 운영되는지, 여러분께 어떻게 정보를 제가 공유를 해드리는지 어, 함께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통방을 이제 텔레그램과 어, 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 이제 먼저 텔레그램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장중에 어제 시황이나 뭐 이제 중요 뉴스들, 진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정보들을 많이 정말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어, 자주 진행하죠. 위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여러분한테 이제 공지를 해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고 이제 영상 올린 거랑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께 어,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한다고 이렇게 공지를 띄웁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이 어, 오셔서 라이브 방송 오셔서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바로 여러분과 소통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가 뭐예요? 또 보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막 종목을 이제 사라고 어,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어, 저 정말 수익도 많이 나요, 진짜 실제로. 여기 다들 보시면은 요 종목들을 보시고 날짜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거 차트 보세요. 실제로 어, 진짜 수익들 다들 많이 올랐어요. 어, 그래서 센코도 그렇고 어, 이전에 수익 많이 났었죠. 또 이제 보면은 뭐 삼억의 스품도 마찬가지고 이제 한국화장품 제조 이것도 수익 많이 먹고 나왔습니다. 오셔가지고 자 종목을 제가 이렇게 드릴 거예요. 드리면은 같이 한번 매수해 보시면서 수익도 어, 보시고 정보도 받아가고 뭐 이런 텔레그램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또 추가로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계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라고 제가 어, 이렇게 어, 뭐 예를 들어서 하나기술 하면은 이제 리포트를 이렇게 제가 올려놨어요. 이렇게 리포트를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 매일 최근에 올라온 걸로 매일매일 이렇게 방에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위에 간단해요. 뭐 여기 돋보기 버튼 있거든요. 여기 어, 이렇게 이건 누르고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종목 검색해서 누르면은 어 이제 리포트가 있는 종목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제 증권가에서 분석이 불가능한 종목들은 리포트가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뭐 이제 리포트 나온 종목들 한 번씩 보시면서 아, 내가 가진 종목들의 전망이 이렇구나 이런 것도 확인도 같이 해보시고 어, 예, 뭐 종목도 같이 제가 뭐 나눠드리면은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뭐 라이브 방송 하면서 같이 소통도 하고 여러분과 최대한 어떻게든 소통 많이 하려고 어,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어, 여러분들께 종목 다 드려요. 또 롯데관광개발도 한때 많이 뛰었었어요. 어, 다들 수익 실현 하셨는데 어, 괜찮죠, 정말로.
텔레그램 들어오신 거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 어, 보시면은 여기, 어, 보시면은 이제 더보기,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아, 링크 나오죠. 여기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텔레그램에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열기 누르고, 예, 바로 제일 밑에 하단에 어, 동그라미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들 들어오시면 되고, 또 제가 카톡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 해가지고 텔레그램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드리는데, 좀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게 정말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실시간으로 이제 저희와 함께 뭐 좀 여러분이랑 소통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어떤 게 괜찮냐 뭐 이런 것도 함께 물어보시면서 이 소통하는 어, 소통방에 어, 들어와 오고 싶은 카톡방 아예 그냥 어, 들어와서 좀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어, 텔레그램 들어온 거와 동일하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어, 카톡방 링크도 같이 제가 달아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카톡방 링크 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텔레그램 어, 링크 어, 그냥 시끄러운 거 싫고 그냥 정보만 계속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어, 링크로 들어오셔서 텔레그램에 들어와 계시면 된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트로 돌아와서 그러면은 이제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얘가 분명히 하락을 할 거예요. 왜냐? 이십오 년까지도 적자에 허덕일 거예요. 이 기업은. 매출액도 거기서 거깁니다. 결국은 주주에게 무언가 돌아올 게 있어야지 이 회사의 주식이 계속 올라가는데, 주주에게 돌아올 게 없으면 이 회사 주식이 왜 올라가요? 그리고 문제는 여기까지 올리는데 많은 물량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아직도 주요 물량들은 저 밑에 깔려 있어요. 얘들이 이제 수익 실현하려고 팔아버리면은 차트 급락 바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수급 물량 보면요, 지금 하루 거래량이 이렇게 비싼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많이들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외국인과 기관들의 보유 물량들을 보면요, 그렇게 많이 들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실제로 지금 오히려 많이 팔았던, 팔았죠. 항상 살 때도 이럴 때 올라갈 때 사고, 팔 때 이럴 내려올 때 얘들은 다 팔고 있어요. 지금. 맞잖아요. 지금 그렇게 많은 물량을 들고 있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이 기관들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언제 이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구간인 게 맞는데, 저는 저 이 어떻게 보면 동종 피어군 뭐 이 루닛이랑 비슷한 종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얘들과 비교를 하더라도 이 루닛이란 기업이 생각보다 많이 좀 높아요. 동종 피어군의 일곱 배가 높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뭐 의료기관도 얘들이 좀 같이 침투해 있는 게 이천오백 개가 넘고 파트너사도 많곤 하지만은, 문제는 아직 얘들이 매출을 끌어올리기는 멀었다. 결국은 매출이 좀 나오고 성장이 나와야지 보이는데, 아무리 이게 전망이 좋고 신사업이고 미래 성장 사업이고 이런 거 중요한다 하들, 아직 당장 우리에게 돈이 돌아오지 않으면은 이 주식이 인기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결국은 기관이든 외국이든 세력이든 이제 어느 정도 올랐을 때는 이제 이거에 대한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어, 털어낼 거다. 그래서 이십만 원까지 올렸다가 십삼만 원까지 떨어뜨렸잖아요. 그러면은 이십사만 원까지 올렸으니까 이번에도 십칠만 선까지 한번 떨어뜨릴 확률도 상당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이 구간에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여기 이제 십삼만 원 선이 뚫리면은 웬만하면 좀 날리는 구간이 오겠죠. 안 오길 비겠지만은 그래도 지금 들어간 것보다는 이십만 원 밑으로 좀 떨어졌을 때 들어가신 걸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좀 하면 되니까 뭐 이거에 대한 정보도 계속해서 제가 소통방에 어, 주요로 올릴 테니까, 결국은 얘들도 에이아이 관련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테마 전체로 싸잡아서 가야 돼요. 그래서 어, 이 에이아이 테마는 저도 계속 다루고 있으니까 웬만하면 소통방에 들어오시길 권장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또 한 번 더 소통방이 또 어떻게 또 운영되는지 잠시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통방을 이제 텔레그램과 어, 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 이제 먼저 텔레그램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장중에 어제 시황이나 뭐 이제 중요 뉴스들 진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정보들을 많이 정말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어, 자주 진행하죠. 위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여러분한테 이제 공지를 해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고 이제 영상 올린 거랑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께 어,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한다고 이렇게 공지를 띄웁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이 어, 오셔서 라이브 방송 오셔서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바로 여러분과 소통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가 뭐예요? 또 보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막 종목을 이제 사라고 어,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어, 저 정말 수익도 많이 나요, 진짜 실제로. 여기 다들 보시면은 요 종목들을 보시고 날짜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거 차트 보세요. 실제로 어, 진짜 수익들 다들 많이 올랐어요. 어, 그래서 센코도 그렇고 어, 이전에 수익 많이 났었죠. 또 이제 보면은 뭐 삼억 에스품도 마찬가지고 이제 한국화장품 제조 이것도 수익 많이 먹고 나왔습니다. 오셔가지고 자 종목을 제가 이렇게 드릴 거예요. 드리면은 같이 한번 매수해 보시면서 수익도 어, 보시고 정보도 받아가고 뭐 이런 텔레그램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또 추가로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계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라고 제가 어, 이렇게 어, 뭐 예를 들어서 하나기술 하면은 이제 리포트를 이렇게 제가 올려놨어요. 이렇게 리포트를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 매일 최근에 올라온 걸로 매일매일 이렇게 방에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위에 간단해요. 뭐 여기 돋보기 버튼 있거든요. 여기 어, 이렇게 이건 누르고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종목 검색해서 누르면은 어 이제 리포트가 있는 종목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제 증권가에서 분석이 불가능한 종목들은 리포트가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뭐 이제 리포트 나온 종목들 한 번씩 보시면서 아 내가 가진 종목들의 전망이 이렇구나 이런 것도 확인도 같이 해보시고 어, 예, 뭐 종목도 같이 제가 뭐 나눠드리면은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뭐 라이브 방송하면서 같이 소통도 하고 여러분과 최대한 어떻게든 소통 많이 하려고 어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어, 여러분들께 종목 다 드려요. 또 롯데관광개발도 한때 많이 뛰었었어요. 어, 다들 수익 실현 하셨는데 어, 괜찮죠 정말로.
텔레그램 들어오신 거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 어, 보시면은 여기 어, 보시면은 더보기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아, 링크 나오죠. 여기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텔레그램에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열기 누르고, 예, 바로 제일 밑에 하단에 동그라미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들 들어오시면 되고, 또 제가 카톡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 해가지고 텔레그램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드리는데, 좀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게 정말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실시간으로 이제 저희와 함께 뭐 좀 여러분이랑 소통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어떤 게 괜찮냐 뭐 이런 것도 함께 물어보시면서 소통하는 어, 소통방에 어, 들어와 오고 싶은 카톡방 아예 그냥 어, 들어와서 좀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어, 텔레그램 들어온 거와 동일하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어, 카톡방 링크도 같이 제가 달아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카톡방 링크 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텔레그램 어, 링크 어, 그냥 시끄러운 거 싫고 그냥 정보만 계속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어, 링크로 들어오셔서 텔레그램에 들어와 계시면 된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끝으로 제가 아까 뭐 목표가랑 뭐 대응 전략 이런 거 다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 더 드릴게, 여기 알에스아이가 정말 중요해요. 지금 과매수 구간에 들어와 버리면요, 일단은 빼긴 빼요. 무조건. 얼마든 간에 빼, 무조건 뺍니다. 지금 여기 구간이에요. 요때도 뺀 금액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아, 사십 퍼센트 뺐네. 생, 상당히 많이 뺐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이 뺀 이 폭이 생각보다 이 차트로 볼 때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이게 좀 천천히 올라가서 그래요. 상당히 이것도 많이 뺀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결국 뺄 수밖에 없는 구간이고 물량 소화가 이루어져야 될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사람들이 수익 실현을 해버려 버리면은 분명히 또 물량 소화로 십칠만 원 선까지 분명히 한번 뺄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정말로 지금부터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한 그런 구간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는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어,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성공투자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